안녕하세요. 저는 트러스톤 자산운용 연금포럼의 고재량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연세대학교 이남우 교수님을 모시고 이제 투자와 연금 또는 이제 노후 대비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남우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정말 반갑습니다. 워낙 유명하신 분이기도 하고 요즘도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유, 뭐 저는 이제 은퇴해서 현역은 아니고요. <laughs> 그래도 한 30년 정도 현역으로 뭐 금융 쪽에서 투자 쪽에서 뛰었고, 그 중에 한 반 정도는 이제 해외에 있었습니다. 홍콩, 싱가포르에서. 그리고 이제 2016년에 이제 그 홍콩에서 이제 마지막 금융기관을 다녔고, 노무라라고, 이제 노무라는 일본 최대 증권사인데 리만을 금융위기 때 인수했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마지막 금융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2016년부터는 들어와서 이제 연세대학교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즘 학교가 외국 학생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은 이제 영어로 가르치는데 우리 대학원은 한 8, 90%가 외국 학생이고 학부는 한국 학생이 더 많지만 아이가 영어로 가르치면서 이제 국제적인 관계, 뭐 재무 분석, 그다음에 기업 거버넌스, 요즘 이제 약간 좀 핫한 이슈, 그런 거 가르치고 있습니다.
금융과 투자, 뭐 경제 이쪽에서 정말 좀 유구한 경력을 가지고 계신데, 지금 제가 이제 듣기로는 이제 삼성증권의 이제 초대 리서치 센터장, 그리고 메릴린치 한국 공동대표, 그리고 이제 홍콩에서도 이제 임원을 이제 역임을 하셨고, 당연히 이제 경력이 이렇게 길기 때문에 금융과 경제에서 이제 상당한 인사이트를 가지고 계신 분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이제 여쭤보자면 올 한 해 이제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과 동시에 이제 금융 자산 또는 이제 주식시장의 상황, 이거를 가볍게 요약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한국 경제는 뭐 되게 어렵습니다. 요즘 저희가 수치를 봐도 월가 투자은행이나 아니면 IMF 같은 국제기구들이 다른 나라들은 오히려 경제 성장률을 조금씩 최근에 상향 조정하고 있어요. 거의 유일하게 하향 조정되는 데가 우리고, 심지어 뭐 한국은행이나 KDI 같은 국내 국책기관들도 이제 하향 조정을 하고, 그리고 실제 우리가 이제 피부로 느끼는 건 경제는 심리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용산구에 사는데 지금 여기 우리 트러스톤 사무실 있는 건물에서 멀진 <laughs> 않죠. 근데 실제 식당을 가보거나 하면 어이구 뭐 최근에 몇 년 동안보다 훨씬 식당이, 그러니까 붐비는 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식당들이 많이 비어 있고 사람들이 지출을 많이 줄인다, 이제 그런 것을 확연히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좀 어려운 시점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사람들이 애를 안 낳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령화라는 어떤 구조적인, 진짜 전 세계에서 가장 그 문제가 두드러진 그러한 하여간 그 구조적인 문제도 있고 경기 순환적으로도 상당히 쉽지 않다. 이제 다만 주식시장과 그 경제는 꼭 그 일치하지는 않거든요. 우리나라 시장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경제는 어렵고 잠재 성장률이 뭐 한 2%까지 떨어졌는데 실제 그보다 더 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이 2%도 안 되고 한 1% 뭐 중반이나 그런 것 같고, 하지만 이제 주가는 특히 이제 작년 10월 이후로 특히 금년에도 아주 뭐 힘차게 지금 국내 시장도 올라가고 미국 시장도 올라가죠. 근데 그게 이제 동종화 synchronize 그런 효과도 있겠지만 일부 업종에 있어서 우리나라 산업 기업들이 아주 발군의 실력을 발휘하는, 뭐 대표적인 이제 반도체, 자동차, 배터리, 그 다음에 뭐 컨텐츠 엔터테인먼트 뭐 이런 데들, 그 다음에 뭐 꼭 우리가 그렇게 대표적인 기업은 아니어도 요즘 이제 뭐 그 dental, 그러니까 치아 관련돼 보면 오스템 임플란트나 이런 쪽, 그 다음에 성형 관련된 피부 미용 관련된 장비, 그러니까 상장 안 된 회사들 중에도 우리나라 기술이 워낙 뛰어나져 갖고 유럽 장비들 이런 거 대비 한 30% 50% 가격에 더 좋은 품질을 만들고 그러니까 승승장구하는 그런 업종 산업들은 있는데 그게 이제 산업 연관 효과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리고 공장은 요즘 점점점 해외 미국이나 유럽에 많이 짓고 그래서 고용 창출도 많진 않고, 그래서 일부 산업 기업은 세계적인 기업이 돼서 승승장구를 하고 그게 주식시장에 최근에 주가 상승, 그다음에 이제 대통령이 우리 순방을 해외하면 되게 외국에서 뭐 미국 대통령이고 어디건 환대해 주는 게 우리나라 기업이 그만큼 강하고 세계 최고의 제조의 경쟁력을 일부 업종에서 우리가 가졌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이제 반면에 전반적인 우리나라 경제는 특히 소비, 국내 투자 뭐 이런 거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 경제는 전망이 상당히 좀 암울하다. 하지만 금융시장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인다. 그래서 이제 주가 기업은 되게 다이나믹하고 경제는 여러 가지 좀 구조적인 그런 문제를 겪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 언급해 주신 것 중에 산업 연관 효과라는 게 뭘까요?
그러니까 이제 뭐 미국 같은데 이제 빅 테크가 발달을 하면 그 소프트웨어, AI건 머신 러닝이건 뭐 이런 쪽은 이제 그것을 또 접목해서 다른 구경제 전통 산업도 더 발달을 하고, 이제 미국이 계속 다이나믹한 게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런 일부 업종이 확장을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요즘 더 많이 하고 그 업종이 그 하청업체로 갔거나 그다음에 직접 고용하는 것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산업, 이제 뭐 삼성, 현대 같은 데가 크고 시가총액이 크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관련된 회사가 올라가지만 그것이 전반적으로 경제를 따뜻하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렇게 훈풍을 불게 하는 그런 효과는 많지 않다.
그러니까 이제 제 식으로 정리를 하자면 해외나 미국에서 이제 하는 것처럼 뭔가 그만큼 어떤 특정 기업이나 업종이 잘 된다고 해서 예를 들어 뭐 고용 유발 개수가 뭐 크다든지 고용 창출력이 그만큼 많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파급 효과가 그만큼 상대적으로는 크지 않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이게 가장 큰 거는 최근에 이제 뭐 미국의 IRA나 반도체 칩 법안 이런 것 때문에 특히 이제 미국의 투자를 우리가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제 투자가 많이 이루어져야지 그게 이제 경제에 미치는 효과도 있고 고용도 창출되고 그러는데 그게 국내에서 안 이루어지고 해외에서 이루어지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그게 매출로도 잡히고 이익으로도 잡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배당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일부 국제수지 계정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지만 전반적인 경제를 끌고 가는 그런 모멘텀은 과거보다 훨씬 못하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건 어떻게 보면 그게 우리가 막 또 선진국이 됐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그렇게도 볼 수 있죠. 왜냐하면 미국이나 유럽 기업들은, 다국적 기업들은 꼭 뭐 자국 내 공장을 짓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기업들은 계속 다이나믹할 수 있지만 경제는 그냥 뭐 지금 이 정도 현상 유지, 크게 경제는 기대할 게 없다. 그러면서 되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이 상황에 이제 처하게 된 그런 원인이나 그런 배경이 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가장 큰 것은 이제 우리나라 인건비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가령 대졸 초임을 놓고 보면 대기업들이 한 4천만 원대, 삼성현대 같은 데는 5천만 원대가 넘고, 중간 관리자들도 보면 대기업뿐만 아니라 금융권, 아까 우리 다른 우리 그 위원님 오셔도 우리가 얘기했는데 뭐 KBS 방송국 같은 데도 1억 넘는 고액 연봉들이 많아서 우리나라가 이제 그만큼 좀 헤비해진 건 있고, 왜냐하면 우리보다 훨씬 수준이 높은 홍콩, 싱가포르 같은 데가 대졸 초임이 우리보다 훨씬 낮습니다. 그리고 일본 같은 데는 물론 한국보다 다이나믹한 산업은 좀 없지만 거기는 20년 동안 물가가 안 올랐기 때문에 대졸 초임이 한 200 몇십만 원, 300만 원대에 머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이제 상당히 이제 임금이 비싼 나라가 됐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이제 포커스하는 업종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 대기업 몇 개가 되게 잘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내수 시장이 계속 커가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인구 증가가 꺾였잖아요. 인구가 이제 감소하기 시작했고 그런 부분이 발목을 잡고, 그 다음에 또 근본적인 다른 요인은 정부의 개입이 너무 많다. 관치는 경제뿐만 아니라 금융시장에 있어서도 되게 valuation상 페널티를 주거든요. 그래서 뭐 캡코가 대표적으로 지난 정권에서 망가졌고, 금융업종은 정부의 관치가 항상 어느 정권이나 있어서 중국 공산당이 대주주인 중국은행보다 우리나라 은행들 PBR이 낮죠. 뿐만 아니라 뭐 멀쩡한 민간의 내수를 영위하는 기업들도 뭐 영업시간도 정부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등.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정부의 규제가 너무 전방위로 있고, 그런 점들이 기업의 발목을 잡는 그런 역할을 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이 잘하는 데는 일부 업종이 있지만 그러면 이제 외국 기업이 우리나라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한국 사람들이 진짜 똑똑합니다. 제가 홍콩, 싱가포르에서 일을 해보면 싱가포르이 선진국이라고 해요. 1인당 GDP가 한 7만 불이 넘죠. 우리나라 2배쯤 되는데 그래도 같이 일해보고 데리고 일을 써보면 한국 사람이 훨씬 똑똑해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소득이 높은 것도 있지만 한국은 여러 가지 이제 규제, 정부 규제, 그다음에 세율도 높아요, 우리가. 그래서 뭐 법인세도 높고 소득세도 높고, 그다음에 이제 국제화, 우리나라 기업들은 수출을 많이 하지만 한국 사회는 그게 국제화가 안 돼 있어요, 되게. 그리고 한국 기업들도 삼성, 현대도 수출을 8, 90% 하는 데지만 일하는 방식은 되게 한국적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바뀌지 않으면 외국 기업들이 들어와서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한국에 생산 기지를 만들거나 한국인을 고용해서 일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구조적인 문제가 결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한국 와서 저희 이제 그 연대 대학원도 학생들이 많지만 한 2년 공부하고 한 1, 2년 일하고 하지만 한국 기업들이 고용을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일하는 방식, 사회의 방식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어야 돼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경쟁력을 다시 찾으려면.
네, 현명하게 잘 말씀해 주시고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뭐 규제적인 이슈나 가격적인 측면 여러 가지가 이제 복합적으로 이제 작용을 하게 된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이제 올해 이제 지금 영상을 이제 저희가 촬영을 6월 15일 날 지금 하고 있는데 거의 1년에 이제 절반 정도가 이제 끝났잖아요.
그렇죠.
이제 상반기가 이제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서 그럼 이제 올해 하반기 우리나라의 경제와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주식시장, 그리고 그렇다면 이제 글로벌 경제는 또 어떻게 흘러갈지 약간 너무 좀 질문이 복합적이긴 한데 나눠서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일단 올 하반기 우리나라 경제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그러니까 뭐 크게 경제는 기대할 거는 없어요. 근데 이제 상반기보다는 조금 나아질 가능성이 있다고는 보입니다. 그렇지만 뭐 여전히 한 1%대 성장을 벗어나지 못할 거고, 하지만 이제 주가는 조금 다른 모습을 이미 보여왔고, 왜냐하면 이제 주가라는 게 기업의 펀더멘탈, 기업의 이익을 선반영하는 메커니즘 아니에요. 근데 이제 과거에는 그 이제 고점과 저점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경제랑 기업 이익은 전 세계에서 가장 이 변동이 가장 커요. 영어로 얘기하면 이제 cyclical, 경기에 영향을 받는 cyclical한 경제인데, 우리나라 산업이 경제가 좀 이렇게 고령화가 됐어도 산업의 사이클, 기업 이익의 변동성은 세계에서 여전히 제일 높습니다. 그러니까 뭐 올해 1분기에 기업 이익이 50%가 감익했니 그러잖아요. 근데 과거에는 기업 이익의 고점과 저점을 주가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선행했는데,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것을 미리 반영하는 정도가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 올해 상반기가 아마 기업 이익의 바닥일 텐데, 주가는 작년 9월 말 10월 초에 바닥을 쳤죠. 그래서 이제 많이 올라왔고, 그래서 상당히 펀더멘탈 기업이익이 회복되는 게 올 상반기까지 주가 이미 많이, 많이 반영이 돼서 하반기는 주가가 좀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지리한 장세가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valuation도 주가가 좀 올라서 좀 부담이 되고, 미국은 어제 이제 수요일 날 그 연준이 기준금리를 이제 동결하면서 그 파웰 의장이 이제 조금 수정된 경제 전망을 얘기했는데, 금년에 경제 성장률이 1%, 내년에도 1.1%. 그래서 상당히 뭐 저성장을 하지만 미국 기업들은 상당히 높은 이익 회복세. 특히 이제 한국은 우리가 이제 노조도 있고 그래서 고용이 유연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산업이 어렵거나 기업이 어려우면 좀 인원도 줄일 수 있고 그런 그 고용의 유연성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반면에 미국은 기업이 어려우면 해고를 하고 임금을 삭감을 하고 그래서 미국은 기업 이익의 탄력이 좋은 게 우리가 이제 메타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예죠. 작년 11월하고 금년 4월, 5월에 전사적으로 뭐 물론 해고한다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물론 해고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렵지만 기업이 25% 인원을 내보내서 되게 코스트 커팅을 비용 절감을 많이 해서 되게 이익이 탄력 있게 뭐 다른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미국 기업들 이익이 훨씬 좀 다이나믹하고 강력할 것 같아서 미국 주가는 뭐 강보합세 내지 그런 거가 유지될 것 같은데 국내 주가는 조금 이미 많이 올라서 좀 힘이 붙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이미 선반영을 좀 많이 하기도 했고, 사실 좀 많이 올라서 제가 찾아봤는데 아마 이제 5월 말 기준으로 찾아보긴 했는데 거의 코스닥, 코스피가 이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오른 증시 중 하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특히 코스닥은 거의 뭐 나스닥보다 앞지르기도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일단 하반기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그냥 좀 뭐 개별주들이 이제 갈 수는 있어도 전반적으로 이제 더 이상 조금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는 약간 강세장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걸까요?
그렇죠. 강한 회복을 보였죠. 의외로 시장은 전문가들은 별로 기대를 안 했지만 이제 되게 강한 장이었죠. 예.
그러면 이제 상고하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상고하중 아니면 그냥 하는 좀 지루하게 흘러갈 것 같은 건가요?
네, 뭐 그렇게 보는 게 맞는데 이제 저는 제가 증권사 뭐 임직원도 아니고 그다음에 주식시장이라는 건 항상 주식을 산다는 그 기업의 주인이 된다고 생각해서 6개월, 12개월 뭐 그런 건 별로 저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좋은 기업을 골라서 적당한 가격에 사서 그냥 5년, 10년, 막 20년씩 들고 있는 게 좋지. 그래서 그거를 마치는 게 큰 의미는 없다. 그래서 뭐 그건 아까 말씀드린 우리나라 시장은 하반기에 조금 재미없을 것 같고 미국은 그래도 좀 강보합이 유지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지만 실제 뭐 이 영상을 보는 개인 투자가나 연금 플래닝을 하는 분 입장에서 그 자체는 별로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되게 길게 지나고 보면 5년, 10년 전에 경기나 기업 이익이 어땠냐는 큰 의미는 없으니까 좋은 기업, 좋은 그 자산군을 골라서 내가 장기 투자하면 그게 복리로 증가가 되니까. 그렇죠.